아듀 입니다.
부부입니다.
구독과 부탁해요.
좋아요 부탁해요. 나이스.
간대.
어허.
오케이, 슬로우 걸렸어.
나이스.
나이스.
오케이, 됐어.
오케이.
빨리 밀고 가자.
아! 아!
욕심내지 말고.
아!
와. 그 미니언을 먹어야겠다라는 그 각이 왜 항상 요만큼이에요? 그 조금만 더 기다렸다 먹으면 안 돼요? 왜 이렇게 성격이 급해요? 미리 치고 두 대 치고 먹던가 그러면. 예?
당신도 top 가면 못 먹잖아요. 그쵸?
와, 그냥 내가 하나 먹을게. 나 지금 짜증 너무 많아서 안 되겠다. 진짜 미, 제발 그 저 미니언 뭐, 못 먹었으면 그냥 아 소리 내지 마. 알았지?
그게 또 짜증나?
더 열받아. 어, 매워. 아, 맵대. 어!
<laughs> 매워?
와, 이거 진짜 싫어요. 아.
아.
아, 들켰어, 들켰어.
예.
아니야, 풀 있잖아.
아, 진짜! 그건 좀 풀을 빼는!
아니, 이 아저씨가 왜 이래. 드세요. 레몬 드세요. 레몬 드세요.
아니, 그러면은 시작을 해가지고, 어? 저걸 시작해가지고 저걸 하던가.
레몬 드세요.
풀을 빼던가, 한번.
오, 천천히 가면 되지, 그걸.
<gasps>
진짜 싸워야지, 뭐해!
조용히 멍청아!
아씨.
아니, 멍청이들 아니야, 다들? 어?
어, 쉣. 어, 진 조심, 진 조심.
야, 저기 꺼져, 저기 꺼져, 저기 꺼져! 아, 안 돼, 아, 노래!
대참사가 일어났구만.
아, 좋았는데.
아니!
잠깐만.
아, 안 돼!
안 돼!
아니! 아, 짜증 낼까? 아, 씨. 궁을 거, 궁을 거기다 왜 쏴!
<laughs> 야, 너 빨리 먹어. 너 이거 두 개감이야. 어디 갔어? 하나, 둘, 둘이야, 빨리.
더, 더, 먹고 만다. 먹고 만다, 이씨. Oh my God!
아, 안 되는데? 나 왜 죽었어?
와. 걔, 그 저기 그거요. 저기 저기 그거 그거 그 저기 조이 딜.
와, 조이 미쳤는데?
미쳤어 미쳤어 진짜로. 그렇지.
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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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. 오빠 빨리 가서, 빨리 가서 도와줘! 궁이라도!
궁 없어.
아, 쉣. 아, 아, 저 코딱지만큼 안 되네.
잡을 수 있지? 아! 나이스!
나이스! 나이스!
오빠의 연계랑 아주 좋았어요. 진짜 들어가려고?
아니, 왜?
아이 진짜. 아 당신 뭐행?
뭐야? 아니, 많이 들어왔잖아, 또!
어!
짜증났어. 아,
아 왜 짜증을 냈지? 아 이제 살짝 혀가 아플라 그래.
<laughs> 여기 도와줘! 아, 진짜.
아 진짜 씨.
야, 빠져야 돼. 버려, 버려. 버리고 다 버려.
빨리 빼 빼 빼 빼.
어? 뭐야?
됐어 됐어. 안돼 안돼.
아. 아.
아 개 아까워 씨.
안 돼. 나 졸음 걸렸어. 아. 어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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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오빠, 여기 도와줘! 아.
수면 내가 맞았어.
오케이, 오케이. 잘했어, 잘했어. 아. 와, 어떻게 저렇게. 아. 슈바, 어떡해.
아.
힐 썼는데, 아, 나 졸음 걸렸어. 블라디 어디 있었어? 왜 여기 있어? 아.
아.
근데 확실히 이거 걸고 하니까 오빠가 좀 덜 짱나는 것 같아요. 조금, 조금, 조금.
내 짜증이 많이 줄어든 것 같긴 해.
응.
조심하면서. 너 뭐해?
요.
아니 그쪽으로 왜 빠져? 뒤, 뒤로 빠져야지!
아니지. 자, 어, 미안해, 미안해. 아니, 난 뗄 수 있을 줄 알았어. 레몬 먹어! <laughs> 레몬 먹어, 빨리.
그래? 슈방 똑바로 좀 해! 아 진짜!
레몬 먹어! 레몬 먹어! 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 아니, 나 먹을 수 있는 건데. 아무, 아무 뭔데.
원, 원. 원딜 피 없는데 괜찮아?
슬로우. 아.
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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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! 진짜야? 아 진짜!
아, 여기!
아 진짜로 좀.
때려. 오!
오케이.
오, 무무.
다행이다 씨.
무무.
미니언 제가 다 고정시켜놔가지고 저 다 밀어야 돼 지금. 오기 전에. 어 트타 오기 전에.
왔어. 아!
와 진짜.
아, 오빠!
아니
이거는! 아니, 나한테 뜯어기 전에 밀으라며! 이거 오빠 짱났어, 먼저.
아니 당신 못 짜냈어.
음, 오빠 먼저 짱났어. 나 짠 거 좋아. 너 왜 그거 알려줘! 아.
아니 그 정도 각도 없어? 아니.
어, 잠깐.
뭐?
아. 아, 나 찍었어.
휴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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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휴지.
어, 음, 아, 침 나와.
와 어떻게 그거를 그렇게.
아, 침 나와.
난 안 먹어도 되죠?
음,
어, 난 안 먹어도 돼.
둘 다 먹으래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뱉었어? 어, 깜짝이야, 씨.
한 칸 드시고. 될라나 모르겠다.
얘 점프한단 말이야.
오케이.
오, 나이스. 나도 먹었다. 우와, 대박.
<laughs> 이게 바로 레몬의 힘이다.
열, 열.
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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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우와.
진이야 정신 차려. 잡을 수 있는 기회잖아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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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제발!
그렇지. 잡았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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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와, 안 돼! 제발! 제발!
그렇지.
오케이. 아, 안 돼. 레오나 너무 빡세! 나이스! 안 돼, 모모야. 우와, 모모 개쎄! 모모 개쎄! 그냥 이만 타줘. 어. 어, 먹어, 먹어! 먹어, 오빠! 먹어!
와, 개새끼야!
<laughs> 야, 뭐야!
개 개새끼야!
아, 개웃겨! 아, 아, 너무 귀여워. 아, 진짜. 너무 웃기네. 아, 웃겨라. 야, 너, 씨. 너 일로 와봐. 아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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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였어! 오, 죽였어! 아! 메롱! 아, 메롱! 잘못했어, 안 했어?
잠깐만, 당신 나가면 안 돼, 나가면 안 돼.
잘못했어, 안 했어? 근데 어, 어딨어?
아, 제발!
엄마, 엄마, 아,
Surprise, mother.
와, 야, 서포 나이스! 서포 개 나이스다, 와.
아, 대박이었다, 이거.
그렇게 나가지 말라고, 어, 내가 경고했는데 나가가지고
아, 안 나? 안 나왔어, 안 나왔어, 안 나왔어. 앞으로 안 나왔어.
나가서 물리지 않았어?
안 나왔죠. 근데 이거 무무 타이밍이, 무무님 타이밍 미쳤어.
어.
이건 진짜 오빠도 너무 잘했고, 무무도 너무 잘했고, 진짜.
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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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아니, 거기 이, 딱 있을 수밖에 없었는데 완벽했지. 딱, 어?
음...
하... 네, 진짜 하나만 부탁하면 안 될까?
음...
당신의 초반에 대한 실수에 대한 사죄로 레몬 하나 먹자. 진짜.
그렇게까지 극혐은 아니었어. 아, 다시 한번 보자.
뭐라고요?
봐봐요.
한 번 더 클릭해야 돼.
봐봐요. 잘 끌었죠? 아, 전 잘 끌었는데? 그래서 죽었어요. 자, 이거 봐봐요, 봐봐요. 오빠가 죽었거든요, 여기서?
제가 게임 진짜 하기 싫었어요, 진짜.
봐봐요.
풀도 안 쓰고 그냥 아무것도 안 했어요, 진짜.
봐봐요. 이거야말로 던지는 거지. 그쵸? 이거야말로 던지는 거지. 자플의 자방까지 다 빼고 죽었던 건데, 듀크님은 그냥. 어, 맞는 말이네. 어? 맞는 말이네.
여기 슬로우 걸렸지? 오빠는 충분히 뒤에 가서?
내가 당신 대신 때린 거 못 봤, 못 봤어 지금? 어? 내가 당신 대신 때린 거야.
근데 이 정도 피가, 이 정도 피가 다 달았으면 같이 평타로 때릴 수도 있었어. 자, 봐봐. 봐봐, 봐봐. 그래서 미니언한테 많이 맞아가지고, 봐봐. 나한테도 많이 맞고. 이 정도면 싸워도 되었거든? 근데 오빠 아무것도 안 했어요. 봤어요? 스킬 하나도 안 한 거? 죽으니 뭐 그냥 자살이었다, 아까 전에? 자, 그러면은 당연히 우리 잘생긴
아, 먹는다. 아, 먹어. 어, 먹는다. 내가 짜증 내고, 내가 짜, 짜증 한번 더 내고 내가 먹는다, 내가. 어?
뭐야 이게? 숙련도에 따른 감정 표현 업그레이드 완료? 아, 어떡해. 아, 어떡해.
아.
아, 근데 진짜 저 아까 전에 먹다 침 흘렸거든요? 진짜 쉬어요. Oh my god. Are you okay? Are you okay? 자, 뭐해, 뭐해, 뭐해? 뭐해? Oh my god. 귀 아파. 괜찮아?
아.
<laughs> 수고했어요. 그러니까 좀 짜증을 덜 내, 덜 내고 재밌게, 재밌게 롤을 합시다. 뭐야? 째려보고 있었지? 어? 재밌게 롤을 합시다.
아, 오늘도, 예. 아, 오늘은 어, 짜증을 내지 않는 듀크가 되는 한 발자국이었습니다.
아, 너무 웃겨.
아, 말이 웃긴데, 어, 짜증을 내지 않는 듀크가 되는, 아, 아니, 아니, 짜증을,
짜증을 좀 덜 내는. <laughs>
짜증을 내지 않는 듀크가 되는 길, 그 첫 계단이었습니다.